짠! 안녕하세요, 알만 김영남 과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전선 가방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전선 가방은 총 사이즈가 소, 중, 대 세 가지로 나뉩니다. 그리고 소짜리가 샛별씨 뭐뭐 들어간지 혹시 아세요?
투피 일 점 영?
그쵸, 투피 일 점 영이랑 투피 영칠오, 그리고 접지선까지 보통 제품을 담을 수가 있고요. 제품은 똑같이 여기 자크를 다 오픈하시고 담은 상태에서 그냥 뭐 똑같이 사용하시면 돼요.
이 구멍은 뭐예요?
아, 이 구멍은 이제 사, 사장님들이 전선을 사용하시고 여기 이쪽에다가 시작선을 잘 못 찾으신 경우가 많은데 이쪽에 뽑아서 걸어 놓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 밑에 쪽에 보시면 미끄럼 방지 패드랑 이제 여기 이제 충격 완화까지 해줄 수 있는 패드가 붙어 있습니다.
음,
그리고 이 손잡이 쪽 보시면요, 타사 제품들은 요 옆 라인에만 그러니까 박음질이 돼 있어서 들고 다닐 때 내구성이 많이 약한데, 요 제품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둘러져, 둘러쳐져 있어서 들기가 되게 편하고 제품의 내구성도 강해요. 튼튼해요.
음.
이렇게 해서 일단 일반적인 거 말씀드렸고, 제일 궁금해하실 제품에 이제 중짜리에 뭐가 들어가는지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중짜리에는 보통 많이 쓰 사 피 일 점 영 브이씨티에프랑 이제 삼 피 일 점 오까지 담을 수가 있고요. 대짜리에는 들어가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. 많이 쓰시는 삼 피 이 점 오 통신선도 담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고무전선 사 피 일 점 영까지도 담을 수 있고요. 요거는 한번 제가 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대사이즈고요.
고무줄을 한번 넣어봐요.
네, 한번 넣어볼게요. 제품 영원까지 끌어올리시면 잘 됩니다.
<laughs> 영혼까지 끌어올려야 돼요?
자, 그래서 보시면 이게 사 피 일 점 영 고무전선 들어간 거고요. 요거 말고 샛별씨 우리 다른 거 혹시 넣는 거 생각해 본 거 있어요?
펌프호스 오십 미터?
어, 그럼 펌프호스도 한번 넣어볼까요, 우리?
백 미터는 안 들어가나요?
백 미터는 안 들어갈 거예요. 둘레가 너무 커서. 요것도 지금 보시면 보관하실 때 되게 좋으실 거고요. 그리고 별도로 드레인 호스, 제일 많이 쓰시는 드레인 호스도 대자 가방 안에 보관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.
얼레벌레도 들어가요?
아니, 얼레벌레는 안 들어가요. 이렇게 제품들이 있고, 사실 요 제품들은 저희 오프라인 매장에서 방문하셔서 주문하실 수도 있고, 저희 네이버나 이런 검색 사이트에서 알만에이엠 검색하시면 저희 알만만의 쇼핑몰이 있어요. 거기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 문의 주십시오. 그리고 지금 하나 더 덤으로 보여드린 제품, 자, 요새 핫하죠? 용용 소프트 벤더. 처음에 십오 제품이 있었는데 지금 십이 제품도 나오고요. 규격은 오 미터, 십 미터, 십오 미터까지 제품을 저희가 갖고 있고요. 요것도 사용하시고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인데, 요 제품도 전선가방 소자리에 말아서 보관을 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이렇게 채워요. 이거 오 초면 말아요. 짠! 이렇게 소프트 밴더 <laughs> 이렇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다들 무더운 날씨에 수고하십시오.
이제 올라가도 되죠?
가! 나도 갈래요. 진짜 너무 어렵다.